거기서 나오잖아요. 사람이 많은 경우가 있는데 가면 좋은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못 가. 그래서 목욕을 먼저 하세요. 목욕을 하고 가면, 예, 안녕하세요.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코로나다 뭐다 하더라도 상갓집 안 가기 참 어렵잖아요.
<laughs> 맞아요.
사람이 살면서 그 참 기쁠 때 슬플 때 다 같이 이제 기대면서 사는 게 인간인데 코로나 때 이래서 못 간다 하긴 그렇잖아요.
네, 맞아요. 네네네. 네네네. 네네.
근데 뭐 잘 갔다 오면 좋지만은 갔다가 뭐 몸이 아프다던가 뭐가 자꾸 헛게 보인다던가 뭐가 일이 안 풀린다던가 이런 일들이 생겼을 때 이게 왜 그런 건지, 그리고 좀 거기에 대한 대처 방법이 좀 어떤 게 있을지 그런 걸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는데.
네네네. 네네. 네. 아, 올해 제가 이제 그 경자년에 이 코로나 때문에 문제가 많았는데도 초상집에 안 갈 수가 없어서 가야 될 경우집이 있었어요. 그 갔더니 세상에, 아유, 돌아가신 양반들도 복이 없는 것 같아.
음. 왜요?
코로나 걸려가지고 사람이 제한이 돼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초상집 가니까 딱 몇 명만 돼 있는 거예요.
네.
많이도 못 가요. 그러니 지금 이 점 오 단계, 삼 단계 간다니 난 신축년도 진짜 무서워. 잔치, 코로나, 무슨 어떤 행사, 아, 너무 힘들어. 근데 상문살이 들었을 때 증세가 참 심각한 게 많은 게 이거를 귀담아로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상문이 들 때는 빨갛고 눈알이 빠질 것 같이 아플 때가 있어요. 열이 오른다. 자, 첫 번째 열이 오른다. 그리고 속무식거려. 누가 보면 애썼어. 구토, 심각하게 아프고 눕고 일어나기 싫고 열이 나고 토하는 거 다 토하고 싶어.
어.
이 증세 있고요. 온몸에 열이 나면서 오싹오싹 오한이 와. 이런 것도 있고요. 꿈자리 너무 서러워. 그리고 막 짜증나고 화나고 자꾸 싸움이 나고 이런 증세가 많이 와요. 이런 증세들이 상당히 많이 오는 게 상문살이에요. 근데 이제 올해 육십 안에 한갑수인 사람, 그 아홉 수인 사람, 삼재가 든 사람들 초상집 갈 때 꼭 가져가야 되는 물건이 좀 있습니다. 닭발 있죠. 닭발을 이렇게 빼죽하잖아요.
네.
발이 다섯 개 있잖아요. 쪼아서 내는 거예요. 닭 부리는 못 가져가잖아. 그냥 닭발. 남들 없는 거예요. 닭발. 그리고 꽃게다리. 그리고 소금은 기본이에요. 부정을 가시는 거. 그리고 가져갔을 때 붉은 파도 작게 잡시지 않을 때 붉은 파. 통후추도 매우니까 나가요. 이게 다섯 개가 기본이에요. 근데 여기서 딱 두 가지만 가져와도 돼요. 그리고 최고 안 가져가도 꼭 상주도 똑같아요. 상주도 되고 사람도 문상을 가는 사람도 자기 발바닥 있죠. 발바닥에 왕자를 꼭 빨간색으로 양쪽 발바닥에 쓰세요. 양 발바닥이에요. 초상 날 때까지 씻지는 않을 거 아니야. 그리고 만약에 초상집 가서 밥을 먹어야 될 경우 있잖아요. 꼭 제일 먼저 먹어야 될 게 거기 가면 소금이 있든가 새우젓을 먼저 먹으세요. 그러면 상문이 안 타요. 거기면은 머릿고기 눌림머리는 꼭 줘요.
머리, 그쵸, 그쵸.
그러면 새우젓이 꼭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새우젓을 먹으면 예방법이에요. 그거 물건을 가져갔잖아요. 주머니에 넣어갔죠. 그러면 초상에서 문상하고 오면 바로 화장실로 가세요. 화장실로 가서 그 모든 물건은 변기통에 버리시고 침 세 번을 뱉으세요. 그리고 돌아오셔서 거기서 나오잖아요. 사람이 많은 경우가 있는데 가면 좋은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못 가. 그래서 목욕을 먼저 하세요. 목욕을 하고 가면 이 상문이 벗어난다 그랬어요. 그래서 최고 많이 상문이 탔을 때 하는 방법. 초상집에 부득이한 경우에 갈 수밖에 없다. 어쩔 수 없다. 해야만 될 경우 제가 지금 비방수를 일러드렸습니다. 그러니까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. 이거 하나 꿀팁을 드릴게요. 제자들이 막혔을 경우는 자 여기서 이제 적으실 분은 적으셔도 돼요. 우리가 일하고 상문이 들어서 막히는 집들이 있어요. 그분들도 우리 제자분들은 꽃게다리 일곱 개, 닭발 일곱 개, 팥물 일곱 그릇, 조밥 일곱 그릇 그 물건을 준비해놨을 때 뒷전에 놨다 뒷전풀이를 하면 상문살이 풀리고 제자들 막힌 거 풀립니다. 자, 꿀팁을 드린 거예요.
어.
자, 상문살 들었을 때 하는 방법 어, 비방술 일러드렸습니다.